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DDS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저번 시간에 이렇게 reactor랑 터빈이랑 좀 제작을 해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5000킬로 RF per tick 일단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이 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안에 제가 철블럭을 좀 넣었었잖아요. 근데 엔더리움으로 좀 바꿨습니다. 원래 이 모드에서 지원을 해주는 요 luddite라고 하는 녀석, 이 녀석을 설치를 하면은 엔더리움보다 조금 더 성능이 좋기는 한데 요거 만드는 거는 요렇게 어렵기 때문에 굳이 얘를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엔더리움 정도를 사용을 하면은 정말 조금의 성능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엔더리움을 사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일단은 여전히 여기를 철거를 하지 못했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또 다른 걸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 Mystical Craft에서 계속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크리스탈을 좀 제작을 해줄 거고요. 그 녀석을 일단 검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Mystical Agriculture 검색을 해가지고요. 여기서 필요한 녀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여기서 만들어줘야 되는 녀석은 Master Infusion Crystal 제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일단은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. 이렇게 그러면은 하나씩 필요한 재료들을 만들어 가지고요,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star metal 주괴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star metal 검색을 하면은 star metal 주괴가 조금 있습니다. 근데 요걸로는 좀 부족하잖아요. 그래서 star metal 주괴를 좀 구워야 될 텐데 예전에는 지금 3880도가 안 됐었기 때문에 star metal 주괴를 구울 수가 없었죠. 근데 지금은 이제 구울 수가 있게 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하나 정도는 구워 가지고 사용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한번 구워 보도록 합시다. 일단 여기다가 구워주면 되는 거잖아요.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구워주도록 할 거고요. 요건 비워줘야지 이제 구워주게 되겠죠. 이런 식으로 구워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저거 구워지는 동안 다른 작업들을 좀 준비를 해주도록 합시다. 우선 필요한 게 요 녀석 공허석도 좀 제작을 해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공허석도 좀 만들어 줄 건데 여기는 압축된 흑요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압축을 해주도록 하고요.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총 들어가는 게 4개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 정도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룬들이 좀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blood iron ingot이 좀 들어가네요. 그래서 blood 검색을 해가지고 blood iron ingot 4개 정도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준비를 해줘야 되는 녀석은 각종 룬이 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fractium이라고 하는 녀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검색을 좀 해야겠죠. 자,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요, 만들어 놓은 게 꽤 있네요. 일단은 뭐 요 정도 있기 때문에 꺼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는 이 tritonite라고 하는 녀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 녀석도 검색을 일단 해줘 보도록 합시다. Tritonite 검색을 하게 되면은 가지고 있는 게 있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꺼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들어가는 녀석은 마나 다이아몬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정도는 금방 만들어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룬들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룬들을 좀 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대부분의 룬이 아마 가지고 있을 거예요. 근데 여기 있는 대기 룬이 아마 없을 거기 때문에 요거는 좀 재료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마나 합금이랑 마나 파우더, 그 다음에 눈덩이, 깃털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꺼내 보도록 합시다. 먼저 마나부터 검색을 해가지고 마나 합금을 좀 들고 가야겠죠. 그 다음에 필요한 게 깃털이 필요했었으니까 깃털도 꺼내 가지고 갑시다. 그래서 깃털 검색을 해서 깃털도 대충 좀 꺼내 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눈덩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눈덩이도 좀 꺼내 주도록 할 겁니다. 이 정도를 꺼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마나 파우더가 필요하기 때문에 마나 파우더도 조금 꺼내 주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으로 필요한 녀석은 딜리튬이 필요하네요. 그래서 딜리튬도 검색을 해가지고 꺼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끝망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아마 끝망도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끝망 검색을 하면은 8개 가지고 있는 게 있네요. 대충 요 정도 들고 가서 한번 제작을 해보면 되는데, 일단은 번개가 치는 게 굉장히 시끄럽기 때문에 요거는 좀 처리를 해주도록 하죠. 자, 그러면 바로 가서 한번 제작을 해가지고 오도록 합시다. 우선은 필요한 게 대게룬 하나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는 빠르게 좀 제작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씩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 주면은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. 아마 여기 생명의 돌이 있을 겁니다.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마나가 다 차게 되면은 요것 집어 던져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가지고 가도록 할 거고요. 일단은 대기룬 정도 뭐 하나 정도 더 만들어주는 게 좋을까요? 일단 이렇게 하나 정도 더 만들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 재료를 가지고 왔으니까 뭐 될 수 있는 한 좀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도록 할 거고요. 일단 재료들을 여기에 보관을 좀 해놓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요 녀석 가지고 가서 좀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불의 룬, 물의 룬, 대지의 룬까지 다 들고 가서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스타메탈 주괴 구워놨던 거를 좀 꺼내 가지고 와서 한번 사용을 좀 해봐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쪽으로 가가지고 구워놨던 거 꺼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여기다 구워놨던 걸 꺼내주면 되고요. 다 구워졌으니까 그냥 꺼내가지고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아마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. 어드밴스드 크래프팅에서 제작을 할 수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데, 자, 일단은 공어석을 안 바꿨고요. 그 다음에 superium 에센스 블럭을 제가 꺼내질 않았네요. 그러면은 요 녀석을 꺼내고 요것도 이제 좀 바꿔줘야겠죠. 바꾸기 위해서 필요한 녀석은 이 끌이란 녀석이 필요했었죠. 요 녀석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문자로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에센스 검색을 하게 되면은 제가 supremium 에센스를 블록으로 만들어 놓은 녀석이 이렇게 있습니다. 요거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 infusion crystal을 굉장히 많이 녹였기 때문에 요거는 바로 만들어서 사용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Advanced Crafting Table에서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합시다. 뭐 만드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요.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. 바로 제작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이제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기 위한 기계도 좀 하나 제작을 해봐야 될 텐데, 그거는 RF Tools에 있죠. 그래서 RF Tools 검색을 해가지고요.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사용을 해야 될 거는 crafting을 자동으로 해줘야 되는 녀석을 좀 사용을 해줘야 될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crafter라고 하는 녀석을 좀 사용을 해줄 겁니다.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인바판이 뭐 이렇게 들어가고요. 아마 이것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서 사용을 하는 방식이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다 꺼내 가지고 한번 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필요한 거는 이 제작대가 좀 필요하고요. 청동바퀴, 그다음에 인바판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자, 우선 필요한 것들부터 하나씩 준비를 좀 해줘야겠죠. 인바 톱니바퀴 이렇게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이런 식으로 체스트 하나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작대가 필요했었으니까 요거는 두 개 꺼내주도록 할 겁니다. 그리고 기본 조작 회로랑 유리랑 모터가 필요하죠. 모터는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, 그 다음에 기본 조작 회로 요거는 메커니즘 검색을 하게 되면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꺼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유리를 꺼내야 되는데 유리를 구워 놓은 게 아마 좀 있을 거예요. 찾는 게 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유리를 좀 꺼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인바판이 필요하니까 인바판도 꺼내가지고 바로 제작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필요한 재료들 같은 경우에는 다 준비를 했죠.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고요. 이제 요거를 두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네요. 자, 일단은 alumite가 좀 필요하고요. 강철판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오스람이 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마이크로칩 tier 2가 좀 필요하네요. 그래서 일단은 마이크로칩부터 검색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. tier 2가 하나 있고 tier 3도 하나가 있기 때문에 자, 필요한 tier까지는 충분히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은 뭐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러면 다음으로 필요한 재료들을 좀 꺼내 봐야겠죠. 우선은 alumite부터 좀 꺼내 봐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알루미늄 검색을 하게 되면은 alumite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plate 검색을 하면은 강철 plate 가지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꺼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이제 유리가 더 필요했었죠. 유리 같은 경우에는 4개 꺼내면 되겠죠. 아마 다음에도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4개를 꺼내주도록 하고, 그 다음에 고급 조작 회로가 필요하고 오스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꺼내주도록 합시다. 먼저 오스람부터 좀 꺼내줘야겠죠.
두 개 꺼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메커니즘 검색을 해가지고요. 이런 식으로 고급 조작 회로도 좀 꺼내주도록 하고 아마 엘리트 조작 회로도 필요할 거기 때문에 먼저 좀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alumite부터 좀 플레이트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플레이트로 바꾸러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우선은 8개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8개만 넣어서 플레이트로 좀 바꿔주도록 할 거고요. 플레이트로 나온 녀석을 들고 가서 이제 제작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8개가 나왔으니까 들고 가서 만들어 봅시다. 요거는 간단하게 요것도 마찬가지로 Advanced Crafting Table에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여기에는 CPU가 들어가기 때문에 CPU 검색을 해서 좀 꺼내줘야 되겠죠. 먼저 CPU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코어 S1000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요거 꺼내서 바로 합쳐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은 crafter tier 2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. 요거를 이제 티어 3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CPU 코어 EX2000이 들어가기 때문에 2000은 아마 만들어 놓은 게 없을 거예요. 그래서 2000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2000부터 먼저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합시다. 여기에 들어가는 녀석들은 다 준비를 먼저 좀 해줘야 될 텐데, 이 데이터 스토리지가 문제이긴 하네요. 요거를 먼저 좀 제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메모리부터 제작을 해야겠죠. 네, 여기에 들어가는 마이크로칩 티어 1이 벌써 다 썼나요? 혹시 가지고 있는 게 있는지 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서 꺼내주도록 할 겁니다. 만들어진 게 있었네요. 자, 이렇게 꺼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바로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. 총 4개를 제작을 해야 되는데 printed circuit이 없네요. 그러면은 이 녀석을 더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슬라임 볼이 좀 부족해 보이죠. 그래서 슬라임 볼을 좀 더 얻어줘야 될 것 같은데 슬라임 볼 얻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다른 방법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은 mana를 주입을 하면 얻을 수가 있는데 요거는 연금술 촉매가 있는 쪽에서 사용을 좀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연금술 촉매를 이제 넣은 녀석으로 선인장을 만들어서 하면 되기 때문에 선인장부터 먼저 좀 제작을 해야겠죠. 그래서 이쪽으로 가가지고요. 일단 선인장 만들어서 한번 필요한 것들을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. 자, 우선은 내추럴 에센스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내추럴 에센스를 좀 꺼내 가지고요. 선인장으로 바꿔주도록 할 겁니다. 선인장으로 만드는 거는 어렵지는 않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고요. 굉장히 에센스가 좀 많이 필요하네요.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4개 정도를 꺼냈었으니까 3세트를 좀 더 꺼내면은 되겠네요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어요. 선인장 굉장히 많이 만들어졌네요. 자, 그러면은 요 녀석을 이제 바꿔봐야 될 텐데 연금술 촉매가 필요하다고 했죠. 근데 연금술 촉매를 사용을 하고 있는 녀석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좀 잘못돼 있네요. 그러면은 여기 있는 연금술 촉매를 좀 꺼내서 사용을 해야겠죠. 근데 지금 여기다가 선인장을 던지면 잘 나오네요. 그러네요. <laughs> 잘 나오네요. 한 번 더 던져볼까요? 지금 여기 안에 쌓여있는 mana가 그래도 꽤 좀 됐어가지고 조금 슬라임 볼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걸 일단은 사용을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. 나중에 슬라임 볼을 좀 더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슬라임 볼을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. 일단은 만들 수 있는 만큼 다 만들어주도록 할 겁니다. 자, 일단은 요 녀석을 가지고 이 녀석 printed circuit을 좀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메모리를 조금 더 제작을 해주도록 합시다. 4개까지만 만들어줬으면 됐죠. 그리고 이제 만들어줘야 되는 녀석은 요 녀석이에요. 데이터 스토리지 요 녀석을 하나 만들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CPU 검색을 해가지고요. 1000도 하나 필요하기 때문에 1000 하나를 꺼내주도록 할 거고, 그 다음으로 필요한 녀석은 요 녀석이네요. Advanced PCB 요것도 제작을 좀 해줘야 됩니다. 먼저 두 개를 만들어서 넣어주도록 하고요. 요 녀석을 다시 요 녀석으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더 필요한 거는 elite component 하나 만들어주도록 하고요. 네, 여기에 들어가는 녀석은 요 녀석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하나 만들어주도록 하고 이런 식으로 꺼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엘리트 조작 회로가 좀 필요한데 방금 엘리트 조작 회로를 다 쓰지 않았나요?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다시 메커니즘 검색을 하게 되면은 여기는 엘리트 조작 회로를 아마 다 써서 없을 거고요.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서 엘리트 조작 회로가 또 남아 있는지를 확인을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뒤져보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남아있는 녀석이 없네요. 그러면은 엘리트 조작 회로를 좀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boosting mix 하나 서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필요한 녀석이 몇 가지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엘리트 조작 회로를 좀 제작을 했습니다. 그러면은 요걸 가져가서 이제 사용을 좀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마이크로칩 필요 없으니까 넣어버리도록 하고요. 필요한 건 이제 dimensional shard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dimensional 검색을 해가지고요. 꺼내보도록 합시다. 4개 정도만 있으면 되죠. 간단하게 4개 꺼내서 이제 만들러 가보도록 합시다. 요거는 여기서 제작을 할 수가 있죠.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dimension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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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으로 요거 데이터 스토리지까지 넣어주면 되는데 요거는 위치가 맞아야 되나 보군요. 그러면은 위치를 대충 좀 맞춰주도록 합시다. 요렇게인가요? 그러면은 이제 다 맞았나요? 그러면 제작을 해줘야 될 텐데 어디가 좀 틀렸나요? 아! <laughs> 자, 롤링 머신에서 제작을 할 때는 좀 재료가 다르네요. 다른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일단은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잘못 넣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좀 맞춰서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다시 해주도록 할 거고요. 여기, 여기, 여기. 그러면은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. 요거 만들어지게 되면은 가지고 가서 바로 요 녀석을 업그레이드를 좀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다 만들어졌으면은 가져다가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여기 한 가지 정도가 더 필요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까지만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오스글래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오스글래스 검색을 해주면은 가지고 있는 게 좀 있을 거고요. 요것도 8개만 좀 필요하긴 한데 어차피 이거는 플레이트로 만들어 놔도 다 쓸 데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일단 플레이트로는 제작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일단 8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요 녀석을 가져다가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. 만드는 데는 크게 어려움 없이 제작을 할 수가 있겠죠. 뭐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재료들은 거의 준비가 됐나요? 보면은 납강화 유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글라스 검색을 해가지고 납강화 유리 두 개를 꺼내가지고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쉽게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. 자, 일단은 크래프팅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티어 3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요걸 이제 가지고 가서 설치를 해가지고 사용을 좀 해주면은 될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 세팅까지만 조금 해놓고 종료를 하도록 합시다. 이 Master Infusion Crystal을 이용을 해서 이제 제작을 하는 그런 걸 좀 준비를 해볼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밑으로 내려가서 설치를 좀 해봐야 될 텐데 전력을 좀 집어넣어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solar panel 좀 검색을 해보도록 하고요. Solar panel 있으면은 가져다가 좀 설치를 해보는 걸로 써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 4tier까지 쓰기에는 좀 비싸지 않을까 싶긴 해도 일단 가지고 가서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설치할 곳은 이쪽에다 설치를 좀 할 거고요. 보면은 여기에 지금 이렇게 에센스를 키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녀석을 이용을 해야 될 텐데 요거 부시면은 좀 큰일이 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부셔버리도록 하고요. 이런 식으로 해주도록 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Master Infusion Crystal은 좀 집어넣어 버리도록 하고요. 마찬가지로 에센스도 좀 집어넣어서 사용을 좀 할 텐데 좀 많이 빡세게 됐네요. 자, 우선은 Master Infusion 집어넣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주도록 하고, 그 다음에 export 말고요. int 요걸로 바꿔주고 apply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만들어진 녀석이 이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<laughs> 지금 안 되고 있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력이 안 들어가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전력을 좀 넣어줄 수 있도록 세팅을 하면 될 텐데 그러려면 여기를 좀 부숴줘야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요 녀석을 이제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만들어주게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주게 될 거고요. 이 다음 세팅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꺼내도록 하고 Master Infusion 넣고요.
그 다음에 요거에 만들어진 prudentium을 좀 집어넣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 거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다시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. 이 녀석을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은 다시 만들어주게 되겠죠. 이것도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세팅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가지고 있는 에센스들을 좀 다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넣어주도록 하고요. 그러면은 잘 만들어줘야 될 텐데 자리가 꽉 찼기 때문에 안 만들어지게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자리를 좀 비워주게 되면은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좀 fast로 바꿔주게 되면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제작을 해줄 수가 있어요. 자, 요거는 마찬가지로 좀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. 다시 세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넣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나와 있는 거를 거의 이제 다 집어넣은 정도가 됐죠. 확실히 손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는 훨씬 빠른 속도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집어넣도록 하고요. 자, 그 다음 것들을 좀 만들어 봐야 되기 때문에 세팅을 다시 해주도록 합시다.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고요. 다시 마스터 요거 세팅을 해주도록 하고 이 superium을 다시 이렇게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. 다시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 세팅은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요. 한 번 더 해주도록 합시다. 이 세팅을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빨간 거 집어넣어서 이렇게 인사니움까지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int로 해서 집어넣어 버리도록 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 레시피에다가 요거 9개 이렇게 뭉쳐 가지고 이렇게 블럭으로 만들어서 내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이 블럭까지 만들어서 아마 내보내주는 상황이 될 거예요. 그러면은 충분히 잘 사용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자, 이거는 요 정도 세팅을 좀 해주도록 하고요. 그러면은 아마 1층은 이제 온실류로 좀 꾸며가지고 아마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좀 만들어 가지고요. 아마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요 녀석이 이제 이용이 되겠죠. 아마 이 에센스를 여기 지금 9 곱하기 9 사이즈에 전부 깔 수 있을 정도로 좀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좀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Mystical Agriculture의 에센스를 뭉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지금 보면은 Master Infusion Crystal도 제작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이 RF Tools의 crafter도 좀 제작을 해가지고요. 이렇게 자동으로 에센스들을 뭉쳐서 만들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러면은 에센스가 이제 최종 tier인 애까지 바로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. 그러면은 필요할 때마다 이제 쪼개서 사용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하기가 편리해지겠죠. 좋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